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하는 이에게란 곡으로 전주와 간주 부분을 영상으로 연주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태춘 박은옥님이 부르신 칠공팔공 명곡으로 주법은 슬로우 고고 주법이 되겠습니다. 네, 아르페지오는 티 오 사 삼 일 이 삼 사, 약간 아르페지오가 아, 기본형에서 벗어나고 있는데요. 타브악보 참조하시고 먼저 전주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전주 첫 번째 마디 G 코드가 나와져 있는데, 네, 여기서는 G 코드는 일 번 줄 솔은 누르지 않고, 아, 이 번 줄 레 자리에 손가락을 위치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나와져 있는 계이름 시, 도, 레, 시, 레를 치기 위해서예요. 여기 계이름 예, 시, 도, 레, 시, 다음 두 번째 레. 자, 맨 처음에 시랑 어, 삼 번 줄, 저기 육 번 줄 솔 동시에 튕겨야 되겠죠. 네. 그리고 세 번째 박자, 네 번째 박자에서는 시, 도, 레, 시, 시, 도, 레, 시, 레, 레를 동시에 같이 눌러주고 아르페지오. 네. 이쪽 부분입니다. 네, 한 박자 동안 나가게 되겠죠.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시, 도, 레, 시. 박자는 마지막에 셋, 넷. 네, 그 다음 E 마이너. E 마이너 누르시고 차례대로 그냥 아르페지오입니다. 어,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 네, 그냥 타브악보로 보셔도 되겠죠. 네, 육 번 줄, 오 번 줄, 네, 삼 번 줄 동시에 튕기면서 삼, 네, 오, 사, 삼. 그 다음은 이, 오, 사, 삼. 네, E 마이너만 누르시고 다른 건 안 누릅니다. 그 다음은 어, A 마이너인데요. 여기서 A 마이너는 라, 시, 도, 라. A 마이너 보통 이렇게 누르는데 여기에서는 라, 시, 도, 라만 치기 때문에 요, 요 부분에서는 라랑, 네, 라랑 도만 눌러줍니다. 이쪽에 있는 거, 치는 거. 네, 치는 거는 라, 시, 도, 라. 네, 요쪽 부분이고, 네, 라, 라, 시, 도, 라.
그 다음 A minor on C 요 부분이죠. A minor on C. 네, 이 상태에서 약지 손가락으로 도를 눌러줍니다. 도. 베이스음을, 요 C는 도를 눌렀다는 얘기예요. 베이스음을. 네, 그리고 이 옆에 부분에서는 에이 세븐. 네, 눌렀던 가운데 라는 떼고 그대로 한 칸 전진해서 도샵과 높은 도샵. 네, 낮은 베이스음을 에이 세븐에서 어, 낮은 베이스음을 C샵으로 눌렀다는 얘기죠. 네, 여기. 음, 네. 도, 도, 도샵, 그 다음 D 코드. 네, 디 세븐이 아니에요. 그냥 D 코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은 떼서 일 번 줄 개방현. 레, 라, 레, 미, 도, 라. 네. 레, 라, 레, 미, 도. 예, 높은 도, 낮은 도, 라. 예, 높은 도랑 낮은 도. 예, 이쪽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라. 네. 뒤에 두 마디 어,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A 마이너부터. 예, 자, 그 다음 셋째 마디, 아, 아, 그 밑에 다섯째 마디 동일하게 나가는데, 이제 G 코드에서 똑같이 전주랑 맨 앞에 첫 번째 마디랑 똑같이 나가요. 시, 도, 레, 시. 그 다음에서가 약간 힘든 부분이 있어요. 어, 네, 레랑 파샵을 누르는 부분이죠. 레랑 파샵. 예, 손가락은 이쪽 부분인데, 어, 검지랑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누르시고, 예, 요걸로 누르셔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 시, 도, 레, 시. 예, 검지를 눌러도 되는데 가운데 손가락이 가깝게 있으니까 가운데 손가락으로 누르시고, 레는 새끼손가락으로, 그리고 파, 파 제자리. 네. 자, 맨 처음에 어, G 코드 C 도 레 시, 그 다음 파샵 가운데 손가락 레. 이 상태에서 네, 요쪽 부분은 그 파샵이 패싱 베이스로 파샵이 나와져 있는 부분인데요. 요 파샵 부분 손가락이 떨어져도 좋은데 letting 울려지고 있는 게 좋아요. 끝까지, 여기까지. 네.
네, 그 다음 E 마이너 아르페지오. 예, 마지막 A 마이너 디 세븐은 어, 라솔파미인데, 예, 이쪽 부분이에요. 라솔파미. 예. 라솔 파미. 예, 새끼손가락으로 라를 누르죠. 그 다음 레랑 라, D, 디 세븐인데 여기도 D로 누릅니다. 예, 이쪽 레랑 라 부분 볼게요. 레랑 라. 예. 가운데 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으로 누르시고 새끼손가락으로 라. 예, 여기서부터 라는 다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G. 네. 자, 그쪽 두 마디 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간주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간주 부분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은 전주랑 동일하게 나가게, 아, 나갑니다. 전주랑 이제 동일하게 나가는데 전주 두 번째 줄 부분이에요. 시, 네, 시, 도, 레, 시 부분 전주랑 동일하게 나가, 전주랑 동일하게 나간 다음에, 예, 그 다음 A 마이너 부분에서가 손가락 번호가 약간 좀 틀려집니다. A 마이너에서 자, 요쪽 라에서 C까지가 어, 여기는 나와져 있지 않은데 슬라이드로 해주셔야 되세요. 예, 요쪽 부분 라에서 C, 어, 라에서 C를 약지 손가락으로 슬라이드를 합니다. 슬라이드하고 그 다음 도라, 전주에서 나왔었던 도라를 똑같이 누른 거예요. 그리고 약지 손가락으로 도, 그 다음 도샤, 그 다음 D. 자, 어, 요쪽 부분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A 마이너에서 슬라이드를 약지 손가락으로 하시고, 예, 그리고 도, 도, 라 세 줄 동시에, 그 다음 D.
그리고 파샵. 네, 요쪽 부분이 살짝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요쪽에서는 어, 박자가 여기까지가 아, 팔분음표로 나갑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라, 레, 아, 레, 라, 파샵을 새끼손가락으로 이제 눌렀어요. 레, 라, 파샵. 그리고 다시 G. 예. 자, 요쪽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요쪽 부분만 보겠습니다. 자, 전주 두 번째 줄, 아, 간주 두 번째 줄. 네, 이 부분은 동일하게 나가고, 예, 그 다음 도레 요쪽 부분이에요. 아, 요쪽 도레 라에서 시까지 슬라이드입니다. 라에서 시까지 슬라이드. 자, 도, 도, 레 누르시고 나서 라에서 시는 새끼손가락으로 갑니다. 새끼손가락으로 슬라이드 하시고, 예, 다시 라까지 돌아와요. 그 다음 C. 네, 이 부분에 있는 C는 여기 솔까지 새끼손가락이 와줘야 됩니다. 새끼손가락이. 예. 그리고 다시 새끼손가락으로 C, 그리고 다시 C. 네. 자, 여기서는 가운데 손가락이 마지막에 파샵을 치고 있죠. 이 부분은 가운데 손가락이 파샵, 다시 C 코드. 예, 마지막에 라솔파미. 그 다음 레, 도 이 부분인데, 네, 볼게요. 자, 이쪽에서 레는, 어, 원래는 이, 이 손가락으로 이제 누르고 나서 이렇게 간 다음에 라, 그 다음 G, 이렇게 나가야 정상인데, 이쪽 부분 이 베이스 나가는 레, 도, 라 부분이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 라, 솔, 파미만 차례대로 치고 레랑 라는 하나씩 쳐도 상관은 없어요. 예, 레랑 라는 하나씩 쳐도 상관이 없다. 어, 그런데 베이스 나는 이렇게 전부 나가는 베이스를 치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네, 그리고 약지 손가락으로 누르고 레, 도, 라, 다시 G. 만약에 베이스를 생략했을 때는 그냥 네. 자, 약간 어려운 부분이 간주의 아, 두 번째 줄입니다. 여기 슬라이드 나가는 이쪽 부분과 지금 마지막에 A 마이너 있는 부분, 요쪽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태춘 박은옥님이 부르신 네, 아, 사랑하는 이에게란 곡을 전주와 간주 부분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